이번에 전주 가게 되니까요. 전주 어, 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필요한 게 많거든요. 또 진주에는 살 수 없기 때문에요. 또 이 타운 가면은 저, 저한테 맞는 뭐 옷이라든지 양말이라든지 무슨 개인 용품 같은 거 많이 팔거든요. 그래서 거의 뭐 한 달 분량을 한번 사, 사들고 가야죠.
한 달 동안 입을 양말이며 속옷을 사야 한다. 이곳에서도 흘끔흘끔 쳐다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피할 수 없다.
Nice to meet you.
그래도 이 정도면 귀여운 수준이다.
귀엽네요.
아저씨 저랑 손 대봐요.
아, 나?
네, 손 대봐요.
손 왜 해야 돼요?
그냥 손 큰 거 안 큰 거 안 보여.
손 작아.
한번 보려고요.
이렇게 짓궂은 요구를 하면 순간 난감해지지만 그래도 싫은 내색은 하지 않는다. 그나마 얼굴이 알려진 뒤 사람들의 시선을 대하는 게 조금은 편해졌다.